자, 안녕하십니까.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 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스카니아 S 시리즈 외관을 크롬 떡칠할 수 있는 모드를 든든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설치한 스카니아 크롬 모드를 적용시켜서 옵션을 만져보겠습니다. 외관 옵션 선택하시고요. 아, 이쪽 앞쪽에서 천천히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아이템 오른쪽에 크롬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요걸 선택하시면 돼요. 와우. 자, windshield 프레임이 크롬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앞쪽에 크, 감성. <laughs> 아재 감성 물씬 풍기네요. 이거는, 아, 오케이. 전면 그릴 가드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유료 디엘씨 설치된 유저들만 <laughs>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모드 적용해서 설치할 수 있는 옵션 아닙니다. 자, 저는 오늘 크롬 모드이기 때문에 요거 둘 중에 하나하나 설치해 볼게요. 요걸로 설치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자, 스카니아 로고는 크롬 로고 딱히 준비된 게 없습니다. 재고 옵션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옵션은 뭐죠? 아, 여기 크롬 쓰, 쓰여져 있죠? 클릭하시면 와우! 좋습니다. 밑에 옵션도 어, 요 전면 그릴 쪽은 크롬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 없습니다. 이러면은 찾아야 되겠네요. 이걸로 할까요? 어, 잘 어울리네요. 크, 브이 팔. 큼지막하게 로고로 박혀있는 이 옵션 선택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선택했고, 다음, 음, 이거는 당연히 이 크롬을 선택하면 되겠죠? 와우. 자, 이어서 크롬 옵션이 있겠죠. 아, 요거는 이제 범퍼 불바인데, 어, 불바는 설치하지 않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여기 범퍼 쪽에도 크롬이 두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맞죠? 하나, 둘. 네, 두 개 맞습니다. 자, 램프 없는 크롬과 <laughs> 와, 진짜 이제 슬슬 <laughs> 좀 부담스럽기 시작하네요. 낮은 범퍼 크롬. 아, 요거는 이제 라이트가 있는, 안개등이 있는 옵션입니다. 저희 안개등 있는 걸로 할게요. 라이트 있는 옵션 설치해주고, 이쪽은 뭐죠? 아, 요 발판은 도어스텝은 어, 크롬 같이 이렇게 번쩍번쩍한 옵션이 없네요. 아, 재고 옵션 설치하겠습니다. 혹시 라이트 쪽에도 크롬이 있네요. 와우. <laughs> 와, 슬슬, 와, 어, 온다, 온다, 온다. 뭔가 오고 있어요. 지금 가슴속 깊이 뭔가 퍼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크롬. 이거 선택했고요.
자, 여기도 크롬을 선택하고, 아, 오케이. 이건 뭐죠? 아, 요건 안쪽에 있는 실내 옵션이네요. 자, 물론 도어 핸들도 크롬으로 선택해야 되겠죠. 오케이. 저기도 크롬으로. 오케이. <laughs> 이쪽도 크롬이 있나요? 오케이. 크롬 로고 브이 팔. 자, 휀다 크롬 옵션 있습니다. 와우. <laughs> 설마 사이드 스커트도 크롬이 있습니다. 와우. <laughs> 설마 뒷 휀다도 크롬이 있습니까? 레알 마디디. 살펴볼까요? 아, 있습니다. 짜잔. <laughs> 번쩍번쩍하네요. 크, 앞쪽에서부터 뒤쪽 라인까지 크롬 범벅이 되었습니다. 뭐 제가 오늘 일요일 요리사도 아니고 짜장 <laughs> 범벅이, 짜장 범벅이 아니고 크롬 범벅이 되고 말았네요. mudguard 선택할 거 있나요? 없습니다. 어우, 후미등도 크롬? 와우. 후미등도 크롬 옵션 두 가지 있습니다. 오, 세 가지 <laughs> 있습니다. 자, 크롬 옵션이 세 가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와우. 자, 저는 아, 또 선택하기가 힘든데, 아, 저는 네, 마지막 옵션 선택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크롬, 우리가 만질 수 있는 외관 크롬은 마무리된 건가요? 설마 위쪽에 크롬이 있는 건 아니겠지? 혹시 모르니까 있네요. 와우. <laughs> 자, 라이트를 감싸주는, 상향등을 감싸주는 크롬. 이것도 크롬이 있어요. 오케이. <laughs> 자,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자, 앞쪽, 앞 미러도 크롬. 사이드 미러도, 아, 이건 아니군요. 크롬. 오케이. <laughs> 크롬, 크롬, 크크롬. 여러분들, 뽀로로에 나오는 그 악어 크롬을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크롱이죠. 크롬. 와, 이거 이제 끝난 것 같은데요? 어마어마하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크롬 범벅 모드 또는 이렇게 크롬으로 치장한 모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모드가 이번에 튀어나왔네요.
자, 방금 막 화물 도킹하고 출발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목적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달려보겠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또 출발지와 목적지가 같은 도시가 돼버렸네요. 자, 하지만 놀랍게도 같은 지역이지만 키로수는 약 백사십여 킬로나 남았습니다. 와우. 와우? 아니, 뭐가 이렇게 크지? 자, 그건 그렇고 오늘 제가 즐기는 모드 덕분에 오랜만에 신형 스카니아 편하게 운행을 해보게 되네요. 제가 언제 신형 스카니아 엔진 배기음과 관련된 모드를 플레이한 적이 있나봐요. 이건 오리지널 사운드가 아닙니다. 그쵸? 요거 배기 모드인데, 하, 이런 배기음 좋아하시는 분들 막, 오! 사고 났네? 헐. 어, 잠시만요. 내 좌회전하는 차 못 봤는데? 이거 저기 블랙박스에다가 몇 대 몇 프로에 <laughs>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누구 잘못이 큰 건지. 어, 잠시만요. 오, 요거 어렵다. 내비게이션 확실히 봐주세요, 레알마틴. 네네네네. 이쪽입니다. 네, 확신합니다. 이쪽입니다. 오케이. 방금 사고는 몇 대 몇이었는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미 제가 우회전을 했기 때문에, 그쵸? 들어오는 사람은 뒤에서 박았잖아요. 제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분명 그 좌회전 차량은 비보호 좌회전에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미 우회전에서 차가 반 이상 들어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확인하지 않고 때려박은 운전자가 좀 더 어, 잘못한 점이 있는 거죠. 그쵸? 제가 봤을 때 최소 칠 대 삼에서 팔 대 이는 나올 것 같습니다. 네네네. <laughs> 오케이, 갑자기 왜 이렇게 진지해지시는 건가요? 레아 마디디. 오늘 제가 진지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우리 지인들과 함께 제부도에 가서 <laughs> 정말 오랜만에 제부도 놀러 갔다 왔습니다. 제부도에 가서 조개구이를 먹었습니다. 조개구이 뜨끈하게. 네. 물론 숯불에 구운 조개구이 아니에요. 네. 버너에 구운, 어, 조개구이에다가 정말 한 다라이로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진짜 다라이로 나왔어요. 와, 저는 이 칼국수가 나오는 순간 이건 챌린지인데? <laughs> 요거 다 먹, 몇 분 안에 다 먹으면 공짜인가? <laughs> 아, 먹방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나봐요. 네네. 거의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다라이 바지락 칼국수가 나와가지고 정말 배부르게 너무 든든하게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맛있게 먹고 또 뭘 즐겼냐면 제부도 바이킹. 와우! 저 정말 바이킹 타본 역사 이래 가장 무서웠던 것 같아요. 제부도는 어, 제가 몇 번 가본 적이 있지만 제부도 놀이공원에서 제부도 놀이공원에서 바이킹은 오늘 처음 타봤거든요. 와. <laughs> 처음에는 손이 올라가요. 네, 언제나 그랬듯이. 네, 이렇게 올라갈 때 손을 번쩍 듭니다. 당연히 바이킹은 끝에 타야 재밌잖아요. 그래서 끝에 탔습니다. 손 번쩍 들면서 타기 시작했어요. 근데 점점 손을 드는 각도가 낮아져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시작했던 손 각도가 이렇게 낮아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앞에 있는 안전바 붙들고 이렇게 탔어요. 와, 환장합니다. 거기다가 어, 우리 이후에 대기하고 있는 손님이 없으니까 안 끝나요. <laughs> 아, 저는 빨리 끝내고 싶은데 끝나지가 않습니다. 사람 환장하는 줄 알았어요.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제가 끝에 탄 바이킹이 끝에 딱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정점에 다다랐을 때 옆에 카페가 있어요. 카페 테라스에서 어떤 커플이 있는데 이렇게 커피 <laughs> 마시면서 저를 보면서 저희 우리 지인들을 보면서 막 웃어요. <laughs> 그, 눈, 그 눈빛을 계속 느꼈어 나는. 이게 딱 바이킹이 끝에 딱 왔을 때, 그 정점에 다다랐을 때 옆을 딱 쳐다보니까 커플이 계속 우리 쳐다보면서 웃고 있는 거야. <laughs> 와, 진짜 완전 어, 뭔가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였냐면요, 이, 이 커플이 팝콘을 앞에 놔두고 우리를 <laughs> 즐겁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왠지 쓰리디 안경 끼고 있다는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굉장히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우리가 뭐, 우리가 타고 막, <laughs> 막 이렇게 움츠러들고 막, 아, 막 덜덜 떨고 있는 모습을 즐기는 그 커플들의 얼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 커플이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트 <laughs> 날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볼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오늘 제부도에 가셔가지고, 예, 아, <laughs> 바이킹 타는 모습을 굉장히 즐겁게 바라보신 커플들이 있다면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커플분들이 이 영상을 볼 확률은 거의 로또 일 등은 아니고 이 등 수준의 확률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자, 오늘 제부도 바이킹 이야기 신나게, 어, 나누는 동안 이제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벌써 왔네. 와우. 오늘 레알마틴 입 터졌네요. 네, 오늘 즐겁게 여러분들과 할 얘기가 이렇게 생기니까 정말 정신없이 달려왔네요. <laughs> 와, 이, 어떻게 이렇게 짧을 수가 있지? 우측으로 빠질게요. 아니, 분명히 백사십여 킬로미터 정도 남기고 출발했잖아요. 와, 백 킬로미터 순식간에 달려왔습니다. 자, 회사 도착했네요. 잠시 후 목적지 도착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스카니아 여기 계기판 보시면 어? 스카니아 계기판이 원래 그랬나? 라는 생각 가지고 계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거 모드 설치한 겁니다. 고스트 계기판 모드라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영상 올린 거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모드 적용하시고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와, 이거 잠시만요. 요거 아, 트립 화면 바뀌네요. 트립 컴퓨터 화면. 오케이. 자, 이렇게 화면 바꾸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러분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신형 스카니아 크롬 범벅 모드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렇게 크롬으로 치장한 옵션 좋아하시는 유로트럭 유저분들은 이번 모드 놓치지 마시고 꼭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요.